안녕하세요. 볼빅 소속 프로골퍼 박소현입니다. 파운이 안 돼도 어프로치만 잘하면 스코어는 줄어들고 자신감은 up되는데, 손목을 많이 쓰시는 분들은 스코어는 올라가고 자신감은 줄어들고 뒷땅이나 top ball 같은 미스 샷을 많이 치세요. 그런 분들을 제가 위해서 자신감을 up될 수 있는 컨택 잘하는 임팩트 잘 나오는 연습 방법을 하나 알려드릴게요. 저 이 스틱 갖고 오늘 연습 방법을 하나 알려드릴 텐데, 뭐 연습장에서 하셔도 되고 뭐 정작 코스에서 나는 이거 한번 해봐야겠다 하시는 분들 코스에서 그냥 이렇게 끼고 한번 해보셔도 돼요. 제가 한번 연습 방법을 하나 보여드리면, 지금 클럽과 스틱을 일직선으로 놔줄 거예요. 일직선으로 놔준 상태에서 제가 스윙을 한번 하면 그냥 이 상태로 왔다 갔다 하는 식으로 하면 여기 공간이 많이 생기게 되죠. 하지만 손목을 쓰면 어떻게 보시나요? 지금 스틱이 제 몸에 닿았죠. 손목을 많이 쓰시는 분들은 이 스틱이 몸에 때려서 아파요. 여기 피멍이 들거나 빨개질 수도 있어요. 손목을 많이 안 써야지 그만큼 손목 각을 유지해주면서 저희 어드레스 때 이 각을 그대로 유지해주면서 갈 수가 있어서 공간이 많이 생기면서 컨택이 정확하게 나오는데, 하지만 손목을 많이 쓰면서 스틱은 내 목에 닿고 뭐 손목은 이미 여기서 보면 어때요? 일자로 풀리셨죠? 이 상태로 일자로 풀린 상태에서 손목도 많이 쓰게 되면은 이미 임팩트는 여기서 맞고 스틱은 내 몸에 맞고 손목도 아프고 옆구리도 아플 수밖에 없어요. 이런 분들 손목각 유지해서 백스윙 올리고 지나가는 것까지 한 번에 제가 공을 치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연습하시면은 컨택도 깔끔하게 나오면서 어프로치, 미스샷 많이 줄이실 수 있으실 거예요.